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생명치유의 빛을 전하는 의사 도암입니다. 오늘 하늘생명치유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공부의 주제는 세례, 또 거듭남, 우리가 생명이 치유받고 천국에 든다는 것, 그와 같은 것을 주제로 성서에 언급되는 세례, 거듭남의 비밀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말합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그는 성령과 불로써 성령과 불로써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이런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한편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사이를 보시면은 이 니코데모라고 하는 당시에 뭐 상당히 지체가 있고 학식이 있는 그런 분이 예수님을 한밤중에 찾아옵니다. 그분은 예수님이 평소에 하는 어떤 표적, 기적 이런 걸 잘 알고 예수님이 비범한 사람이다, 특이한 분이다 이런 걸 알고 뭔가 개인적인 궁금한 점을 좀 알고 싶어서 몰래 찾아 들어온 거죠. 남의 눈에 띄면 조금 뭔가 자기 체면도 있고 해서 뭐 그런 상황이죠. 그분의 지체라든가 뭐 당시 예수님의 상황이. 그래서 어 예수님 찾아가서 들은 말씀이죠. 그 기록인데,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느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러고 예수님이 말문을 띄웁니다. 그러니까 니코데모가 거듭난다고 하는 것, 사람이 두 번째로 어머니 자궁 모태에 들어갔다 나올 수가 있습니까? 나와야 한단 말입니까? 이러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답하기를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을 수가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자기 안에 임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어떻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이죠. 그러면서 육신으로 난 것은 육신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거듭난다고 하는 이 말을 기이하게 생각하지 마라 그렇게 또 덧붙이십니다.
니고데모가 말씀은 잘 들었는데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야, 아직도. 내가 거듭날려면 엄마 자궁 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와 이 늙은 이 몸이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거듭난다는 것의 의미를 아직 정확하게 모르는 거죠. 그러고 한동안 둘이 뭐, 어, 멋쩍어서 가만히 있는 거죠. 예. 성경의 그 문맥을 보면 그렇습니다. 침묵이 흐르고 뭔가 각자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득 밖에서 뭔가 바람이 부는 거죠. 예. 뭔가 그 지방에 맞게 나무잎, 뭐 파초잎 같은 것이 서로 흔들리면서 소리를 내면서 바람이 부는 거를 알게 해줍니다. 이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바람이 임의로 부는도다. 우리 성경엔 임의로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런데 네가 그 바람 소리는 들을지언정 그 바람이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첫 귀절, 바람이 부는도다. 제가 불고 싶은 대로 이렇게 뒤에 붙어 있는 거죠. 그걸 우리말로는 임의로 그렇게 썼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람이 부는구나 입니다. 이 바람이 부는구나 하는 말이, 바람이란 말이 그 당시에는 어떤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인데 공중에서 허공에서 움직이고 또 소리도 내고 그러니까 그걸 어떤 신령한 어떤 영적인 존재의 움직임으로 그 당시 파악했던 거예요. 그때 사람들은. 그래서 이 말, 이 말씀, 바람이 부는구나, 이 말씀이 희랍어 성경에는 또 라틴어 성경에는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느냐? 희랍어로는 바람이 피네오마, 피네오마, 예, 피네오마, 피네이 하는 말이 바람이 분다 이런 얘기예요. 라틴어로는 spiritus spirat 그럽니다. 예, spirat. 그러니까 spiritus 영, 이게 영이에요. 성령 같은. Spirat 하는 거 이렇게 분다는 얘기예요. 바람이 분다는 얘기예요, 결국. 그러니까 spiritus가 바람이고 spirat가 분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걸 보면은 결국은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말로. 바람이 분다. 우리도 그래요. 예. 그 말을 이렇게 한 겁니다. 이 말이 πνεῦμα πνέει 하는 데서 온 것이 뭐예요? πνεῦμα 하는 것이 성령이라는 뜻이고, 그걸로 우리는 입김처럼 사람은 호흡을 통해서 들이마시고 내뿜는 사람이 숨을, 숨결을 통해서 나오는 바람, 그것이 πνεῦμα예요. 그 안에 성령이 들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숨을 쉬신 후 성령을 받아라 하는 말씀을 하신 거. 그래서 우리 몸에서 후 하고 이게 뿜는 거, 우리가 다쳤을 때 호해 주세요 하고 호흡 부는 거, 이런 것이 다 πνεῦμα입니다. 성령이에요. 성령. 또한 바람도 되죠. 그래서 이러한 말이 내려온 게 우리 의학에서는 pneumology 그러면은 이 호흡기 내과입니다. 우리가 숨 쉬는 거, 우리가 호흡을 통해서 바람을 뿜고 마시고 하는 이러한 것이 곧 성령이 되었고, 거기에서 뭔가 하늘에 계신 신이 호흡하는 것을 우리는 성령이라고 옛날 받아들인 거죠. 생각한 거죠. 이렇게. 그것은 아마도 뭐 그리스 신화도 좀 그런 면이 있고, 또 유태인들도 전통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옛날 사람들은 다 그래요. 그리고 spiritus spirat 하는 말은 똑같은 얘기예요. 이게 spiri, spiritus 하면은 성, 영이죠. 영, 영혼인데 그것이 대문자로 쓰면 성령입니다. 그것이 바람이 분다 해서 바람으로 통하는 거. 자, 그 소리를 들을지언정 그 바람이란 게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듯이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더 오리무중이죠. 예. 니고데모가 또 물어봐요. 어찌 이러한 일이 가능합니까? 뭔가 바람이 스쳐가듯이 사람이 안에서 뭔가 깨어나서 영적으로 밝아져서 사람이 거듭난다, 이런 뜻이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는 이스라엘 선생인데 이런 일을 알지 못하느냐? 예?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니와, 뭐 믿는다는 것보다 알지 못하거니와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찌 알겠느냐? 그러고 또 말씀하시죠. 자, 그러면서 니고데모가 또 멍하니 앉아 있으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인자라는 게 자신을 얘기합니다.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하늘에 갔다 온 자가 없다, 이런 얘기죠. 예. 즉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고 나는 하늘에 올라간 자. 예. 하늘과 이렇게 늘 오고 가고 하는 그런 인자, 나 같은 사람 외에는 모르는 얘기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아주 중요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들린단 말이에요. 뱀을 하늘 높이 장대에서 매달았어요, 모세가. 그처럼 인자도 하늘 높이 땅으로부터 들려야 하리니 이러한 것은 곧 저를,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여기에는 어떤 일반적인 얘기도 있고 인자가 들릴 것을 또 암시하는 예언적인 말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보는 이마다 결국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하느님이 그런 뜻을 가지고 이러한 일이 옛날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고 또 인자도 들리리라 이런 얘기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와 비슷한 말이, 인자가 들린단 말이 여러 군데 나와요, 성경에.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면 내가 땅에서, 땅으로부터 들리면, 들리우면, 영어로는 뭐 lifted up 그래요. 뭐 이렇게 붙잡아 올리는 것처럼, 뭐 승강기가 들어 올리는 것처럼, 이삿짐 센터에서 짐 밀어 올리듯이 뭐 그런 게 lifted up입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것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모든 것이란 걸 우리 성경에는 뭐 영어도 그렇고 모든 사람을 그렇게 했습니다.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그런데 원어를 보면은, 예, 라틴어 성경을 보면 여기서 모든 사람이란 말은 없고요. 그냥 모든 것, omni, hominum, 예, 그러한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all이죠. all, 모든 것. 꼭 사람뿐 아니라 사람 아닌 뭐 짐승, 뭐 그, 그런 다른 존재들까지 다 그것을 나에게로 이끌으리라 라는 얘기죠. 다시 얘기해서 뭐 사람이라기보다는 모든 생명체 이런 거겠죠. 예, 모든 생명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그랬더니 그 다음 구절에 이 말씀은 자기가 예수님이 어떤 죽음으로 죽을 것인가를 보이심이라, 뭐 이렇게 또 사도 요한이 토를 달았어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신 거를 예수님이 자기가 어떤 죽음으로 그 달리 얘기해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하늘로 향해서 땅에서 들리는 거, 몸이 들리는 거, 그러한 죽음을 예언하신 거다, 뭐 이렇게 토를 달았어요.
이러한 사도 요한의 그 글귀를 보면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하는 이 말씀, 이거를 제대로 이해했는지 전 좀 의심스러워요. 대단히 죄송하지만 사도 요한한테. 왜냐하면 요한복음 삼십이 장에서는 광야에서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 이런 조건절이 없고 그냥 인자가 땅에서 들리면은 그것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십중팔구는 들리우면 모든 것을 내게로 이끌겠다. 내가 모든 생명을 마치 이렇게 구원하겠다. 이런 뜻으로 이제 십자가 죽음을 예언하신 거다. 이렇게 토를 단 거죠. 해석을 한 거죠. 나름으로. 예. 그런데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이거를 좀 생각해 보면은 아, 좀 뭔가 다른 의미가 어, 나옵니다. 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다는 이 아주 짤막한 예수님의 언급이 구약의 민수기 이십일 장 육 절, 팔 절, 칠 절 뭐 이런 데 나옵니다. 그 당시 그 백성들이 뭐 출애굽을 해서 가서 이런, 어, 고생을 하게 되죠. 예? 거기에서 무슨 에돔 땅을 갖다가 헤매면서 보니까, 살펴보니까, 예? 주변을 살펴봐요. 땅을 걸으면서 물도 별로 없고 먹을 음식도 없고 식물 뭐 따먹을 만한 것도 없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불평을 하죠. 이, 이런 죽을 무의 땅에 우리를 갖다 끌고 와서 어떻게 하려는 거냐. 그러고 뭐 하늘이 원망스럽다, 모세가 원망스럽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여호와를 원망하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또 뭔가 사람들한테 한 가르침을 주신 게 땅을 기어다니는 독뱀, 여기 성경에는 불뱀 그렇게 표현했는데 우리 번역에는 독뱀이에요. 독뱀. 물리면 죽는 뱀이에요. 그 불뱀을 풀어서 사람들을 물게 했다 이런 얘기죠. 두덜대고 걸어가는 사람들을 다. 그래서 사람들이 뱀에 물리면은 죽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큰일 났다 싶어서 또 모세를 찾아와서 살려달라고 우리가 이렇게 막 하늘에 대고 욕을 했더니 이런 불뱀이 나와서 우리를 막 무는데 다 죽어갑니다. 그래서 모세가 기도해서 하느님 여호와께서 가르쳐 준 게 뱀을 만들어서, 놋뱀이죠. 그 당시 놋이란 게 뭐 구리예요, 구리. 구리를 부어서 뱀처럼 형상을 맹길어서 장대 위에 높이 해서 매달아서 이렇게 뱀을 하늘 향해서 매달면 뱀이 수직으로 이렇게 서겠죠. 하늘을 향한 뱀이죠, 그거는. 그렇게 하면은 죽어가는 뱀에 물린 사람들이 살아날 거다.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해서 그 놋뱀을 하늘 높이 세웠더니 그걸 보고 사람들이 죽다가 살아나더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민수기 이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네. 자, 이것을 예수님은 그냥 지나치지 않으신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 그래서 자신이 하늘 높이 매달린다는 것, 그렇게 될 거라는 것. 그럼으로써 이 땅에서 불평불만 많고 뭔가 이, 이, 이 죄 많은 인간들이 구원을 받을 거다, 영생을 얻을 거다 하는 거를 암시하신 거예요, 이때부터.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가 볼 때 뭐 굉장한 그, 어, 성서랄까 그 말씀에 대한 그 이해가 아주 깊은 천재적인 분이라고 저는 감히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도 요한이 밑에 주석 겸 당신의 죽음을 보이심이라 뭐 이런 토단 걸 봐서는 예수님의 이런 깊은 의미를 제대로 이해했을까 의심스럽다는 얘기죠. 과연 예수님이 하늘 높이 매달린다는 것 또는 들린다는 거죠. 매달린다는 게 아니었어요. 들리우는 거예요. 이거는 라틴어 원어로 하면은 exaltare 그러면서 exaltare, E X A L T A R E입니다. 거기서 성서에 보면 exaltus, exaltatus 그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은 이 exaltatus라는 거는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하늘로. 예? 예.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 또는 의식이 고양되는 것, 의식이 고양되는 것도 exaltare 그런 말을 씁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애를 뭐 데리고 놀다가 하늘로 이렇게 서울 구경해라 뭐 하고서는 올려 던지죠, 위로. 그러면 애가 까르르 웃고 내려오고 그런 식의 그것이 exaltare입니다. 예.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의식이 고양되는 것도 exaltare. 예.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 장대 위에 높이 올려진 놋뱀, 뱀의 형상을 구리로 맹긴 이것이 의미하는 거는 아주 우리가 잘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과연 무슨 뜻일까? 자, 땅 위를 기어다니는 뱀이란 거는 뭔가 이 주변만 살피고 수평적으로, 시야가 수평적이에요. 앞에만 봐요. 자기 주변만 봐요. 결국 자기 중심적으로, 에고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땅에서 살아남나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이 광야를 헤매다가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그런 에돔 땅에 들어가서 야, 이거 죽을 길로 들어왔구나, 사지로 들어왔구나 이러고 불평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거기까지 보내신 하늘의 여호와의 큰 뜻은 잊어버린 거죠. 예.
그러한 상태의 그 사고, 수평적인, 자기중심적인, 이기적인, 뭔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살아남나 하는 것만 생각하고 주변만 생각하는, 살피는 그 위에 하늘의 뜻, 그러한 것이 있다는 걸 잊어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땅 위를 기어다니는 독뱀의 생각이고 독뱀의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하늘 높이 수직으로 매달 때, 즉 우리의 의식이 중심이 수직적으로 하늘을 볼 때, 하늘 중심으로 하늘나라, 하늘의 통치하심이, 하나님의 통치가 있음을 우리가 하늘을 보고 수직적인 사고를 함으로써 그것을 깨달을 때, 그걸 먼저 생각할 때, 우리 주변에서 오늘은 뭘 마시고 뭘 입고 뭘 먹을까, 이것만 걱정하고 불평할 게 아니라 하늘의 뜻, 하느님의 통치하심이 우리를 살려주실 거다, 구해주실 거다, 이와 같은 사고가 결여된 것, 그것을 놋뱀이 장대에 높이 매달려서 하늘을 향해 있을 때 그것을 보고 인간들이 산 겁니다. 그와 같이 장대 위에 높이 올려진 놋뱀이라고 하는 거는 구약성서 한 줄 나오지만 예수님은 그걸 딱 짚어가지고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듯이, 들었듯이, 그리고 잘못하면 뭐 뱀 잡아서 든 줄 알아요. 뭐 땅꾼이 이렇게 뱀 잡았다 그러고, 그거 아니, 장대 위에 높이 매달은 겁니다. 그래서 애잘다리 높이 올라간 거예요. 그와 같은 하늘 중심의 하늘나라 통치가 나에게 임하는 그런 사고를 하는, 수직적 사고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거듭남이다. 수평적인 삶에서 수직적인 관점으로 인생을 보고 삶을 보고 하늘을 바라보고 하느님 말씀과 통치를 내 안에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거듭남이다. 이런 의미로 이 말씀을 하신 거죠. 거기에 구원이 있고 영생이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근데 과연 니고데모가 알아듣고 갔을까요? 니고데모가 한밤중이 되어서야 물러갔다고 그래요. 그동안에 가만히 앉아서 뭐 멍 때리고 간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멍 때리고 간 니고데모가 예수님이 막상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적에, 돌아가실 때 와서 지켜봤어요, 그거를. 그리고 부자 요셉하고 같이, 부자 요셉은 세마포를 가져오고 니고데모는 몰약과 유향을 준비해서 장사 지내는 거죠. 우리로 치면 염하는 거죠. 시신을 닦고, 예, 예, 세마포 수의를 입혀서 거기에, 예, 눕히는 거죠. 그쪽 사람들 관습은 우리처럼 옷을 맹기로 입히지 않고 그냥 침대보처럼 깔고 덮고 그 시신을 모시는 거죠. 거기에 찍힌 문양이 우리가 공부하는 밤낮 세마포 성의에, 토리노 성의에 남은 예수님의 흔적, 거기에 예수님이 빛이 담긴 그 흔적, 생명이 담긴 그 흔적, 부활의 빛이 담긴 그 흔적의 예수님 형상을 보고 거기에서 그것을 확대해서 강력한 빛으로 살려낸 그러한 형상을 여러분은 보시고 그것으로 여러분은 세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할 때 이 물이란 과연 무엇일까? 기독교 역사로 보면 물은 늘 뭔가를 정죄하는, 불순한 것을 씻어내는 정화의 의미를 갖는 세례입니다. 예수님도 그와 같은 뜻으로 마치 세례 요한이 쓰던 물과 같은 물의 그런 의미로 물을 말씀하셨는지 아니면 또 다른 뜻이 있는지 그것도 좀 짚어봐야 됩니다. 전통적으로 이미 물을 그렇게 이해하고 사용해온 전통적인 기독교의 전통 방식을 무슨 비판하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물을 저는 그 당시에 그 그리스 시대부터 내려오던 어떤 일반적인 이 세계의 물질에 대한 우주관이랄까 물질적인 세상 자연관이 있었죠. 과연 이 세상 자연이라는 물질들은 어디서 왔는가? 그럴 때 나온 것이 사 대 원소설입니다. 불에서 왔다. 그것을 주장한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로고스를 얘기한 헤라클레이토스. 거기서부터 로고스란 말이 Verbum, 말씀으로 변해서 계속 기독교에서 쌓여진다는 거. 에페소 지방에서 헤라클레이토스가 결국 에페소 지방에서 나온 사도 요한 똑같이 그걸 전통을 이어받아서 썼다 이런 얘기를 했죠, 한번. 또 당시에 다른 의견 중에는 뭐 공기, 바람에서부터 세상이 나왔다. 바람이죠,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공기의 흐름, 바람. 또 다른 것은 뭐가 있어요? 탈레스가 얘기한 물이 있습니다. 물. 물이 모든 존재의 근원이다 이런 얘기죠. 물 원소설이죠. 이와 같은 그 당시 자연 철학적인 눈으로 본 우주관이 있어서 그와 같은 물이 또 있었기 때문에 마치 헤라클레이토스의 불이 로고스가 쓰인 것처럼 성서에 그와 마찬가지로 탈레스의 물이라는 개념, 그것이 또 인용됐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와 같은 관점에서 다시 얘기해서 인간 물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물질적인 것을 대표하는 원소이기 때문에 물과 성령으로의 물을 그와 같이 보면은 물이란 거는 우리 몸을 형성하는 물질을 얘기합니다. 육신이죠, 육신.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영적으로만 변화되는 것, 어떤 심리적, 정신적, 사고, 의식 이러한 것이 변화되는 것, 그것만이 아니고 우리 몸을 형성하는 물, 즉 모든 몸적인 존재, 육적인 존재, 이것이 같이 변화되는 거죠. 같이 거듭나는 거죠. 즉 영이 변화되면은 육도 같이 변화됩니다. 이것이 변화의 완성이고 거듭남의 완성이죠. 그렇게 예수님은 보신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것을 우리 동양에서도 같은 관점에서 뭔가 인간을 보고 우주를 봤을 때 우리가 쓰는 인간의 변화, 발전을 어떻게 얘기해요? 환골탈태, 그런 말을 쓰죠. 뭔가 이 환골, 뼈의 위치가 바뀌고 탈태, 어머니 탯줄에서 받은 기운에서 벗어나는 상태, 거기에 비로소 거듭나는 게 있는 겁니다. 인간이 진짜 성숙해지고 한 단계 올라서는 거죠. 안 그러면 밤낮 지 애미 새끼예요. 예수님 말대로 하면은 여인에게서 난 자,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 우리로 치면 요새 맘마보이, 늙어 죽도록 마마보이로 죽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자기가 이 우주로부터, 빛으로부터, 또 영적인 존재, 하느님으로부터 그 빛을 받아서, 그 성령을 받아서 이와 같은 의식을 갖고 몸을 갖고 태어나서 그것이 몸까지 영적으로 잘 성숙해서 그 빛이 온몸을 바꿀 때 우리 몸은 달라집니다. 우리가 생각만 바꿔도 즐거워지고 즐거워하는 그러한 좋은 호르몬, 뭐 흔히 목사님도 써요. 뭐 엔돌핀도 말하고 요새는 뭐 다이놀핀이라고 하는 더 강력한 엔돌핀 약, 그 뭔가 호르몬이 있어요. 그런 것도 목사님들이 알아요, 공부해서. 그와 같은 게 안에서 나오려면 영적으로 즐거워야 되는 거예요. 즐거울 때에 나오면은 그런 게 나오는 사람은 고통을 받아도 잘 이겨내죠.
펜티코스트 오순절 이후 그 제자들이 그전에는 무서워서 도망만 댕기다가 성령 충만한 후에 변화된 후에는 그 다음에 무슨 회당에 신하고 그 회당에 잡혀가서 뭐 채찍질을 당하고 고통을 받았어도 전혀 물러섬이 없더라. 뭐 이와 같은 표현이 있습니다. 성서에. 그만큼 용감하고 담대하고 아주 인내심이 많은 그런 사람으로 바뀐 거죠. 어떻게 해서? 변화됐기 때문에, 성령으로 변화됐기 때문에. 그와 같은 실제적인 변화가 오는 영과 육이 동시에 완성되는 그와 같은 것을 진정으로 거듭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개념은 우리 무슨 동양에서, 우리 불교 그런 데서도 성명, 쌍수 그런 말을 쓰죠. 성, 뭐 로고스 같은 거예요. 명, 육신이에요. 육신, 명줄. 그것을 그러니까 정신과 육신을 같이 뭔가 온전하게 하는 수행 그런 거죠. 또 이런 말이 있죠. 영육쌍전, 영혼과 육신을 쌍으로 동시에 온전하게 한다. 쌍전. 예. 영혼과 육신이 한 쌍으로 온전해지는 것, 이것이 동양적 개념에서도 인간의 완성입니다. 수행의 극치예요. 예수님도 그와 같은 관점에서 물과 성령으로 너희의 육신과 영혼이 다 거듭나는, 새로워지고 온전해지는 그와 같은 것을 말씀하신 게 아닌가 감히 제가 생각해 봅니다. 자, 여러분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물과 성령으로 여러분의 육신과 영혼이 온전해지시기를, 거듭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예수님은 이보다 더 나아가서 마지막으로 불의 세례, 그것을 말씀하셨어요. 이 불의 세례는 다음에 공부하겠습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